집안 집이 무너지겠다. 야.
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깨지면 무너져야 되는 거 아니야? 판처 좋아, 판처. 여기 판처 있다.
이거 봐야 되지.
안 돼! 누구 왔어?
부자부자.
둘, 두 팀?
왼쪽 집? 왼쪽 집 가자.
오케이, 왼쪽 집, 왼쪽 집. 나 흡연실 갈게.
어, 어,
둘 다 지금 십자가에 있어.
어,
무적존 하나 올라갔어.
어. 내 지붕 탈게.
오케이. 내려왔어. 무적존에서. 딴 애, 나이스. 나이스. 한 팀 컷. 근데 얘네가 누굴 쏘던 거야, 그럼? 아, 아.
밖에 죽었다, 여기. 여기. 밖에 있는 애들이 맞나 봐. 얘네들 잡았어.
아, 오케이.
넌 어디 있어, 지금?
나 지금 얘네 시체.
어,
오, 수류탄. 어, 여기 바뀌었다.
그래?
지붕 올라가는 여기가 원래 틈이 있었는데 틈이 없어졌다.
그래?
지붕도 얇아졌다, 리조트.
구독 좋아요.
아, 점착 폭탄을 이 벽을 부실 때 쓸 수 있구나, 이제.
어, 어, 거기 그 집 안에 나무집.
나무집이 터지니까.
어,
얘도 되는지 한번 보자. 오!
어, 터지네.
오, 얘도 터져.
어,
수류탄도 되는 거지?
모르겠어. 후루탄도 해보자.
해보자.
이 집은 또 안 터져? 아, 점착만 되는 건가?
홍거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쓸만한 거가 아까 거 써도 되겠다. 내가,
오, 점착만 돼.
음,
수류탄은 그 완전 나무집은 수류탄도 되는 건가? 아니, 수류탄 한번 들고 진짜.
음, 수류탄 여기.
어?
수류탄도 돼?
이 공간이 수류탄도 뭔가 오, 돼.
어, 수류탄도 되네. 아, 이게 존버가 이제 안 되겠네.
그게 그냥 벽을 여기 바닥도 깨져.
집안에 있으면. 어, 그럼 내가 아까 그랬잖아. 바닥이 그 밑으로 그 파인다고.
그럼 이것도 된다는 거네. 이렇게 해가지고 1층 내려갈 때 봐봐.
아래층? 아래층.
어? 왜 또 바닥이 안 깨져?
아래층은 안 돼. 그거는 저거야. 수류탄인 거야.
점착은 되겠다.
점착해볼까? 점착 나 있어.
거기 한번 바닥에다 붙여봐. 총은 안 되겠지?
어, 바닥 깨져.
바닥 깨져. 우리 이 집 철거해보자.
근데, 그래. 근데 내려갈 구멍은 아니야. 하나, 한 번 더 터뜨려야 돼.
아, 이게 데미지가 있구나.
어,
그러니까 얘도 피가 있는 거지, 집도.
어. 아니, 구멍 크기인 것 같아.
불도 붙나? 그 폭발은 돼? 깨져? 또 폭발은 돼?
오, 아니, 근데 거기다 밑에다 했더니 밑에까지 불이 번지는구나, 아래층까지.
깨져? 네.
이 집 아예 철거해버리자, 우리.
그러니까 판처 있잖아, 판처.
판초도 있다. 어. 판초는 어떤가? 으이씨, 야, 나 맞았잖아, 씨.
아니, 계단이 없어졌어, 집이.
어, 그러네. 저 집 오늘 다 부시자.
그래, 저 집 없애자.
어. 집안 집이 다 무너지겠다, 야.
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깨지면 무너져야 되는 거 아니야?
판처 좋아, 판처. 여기 판처 있다.
<laughs> 이거 아니야.
이거 너무 큰 집? 응? 우리가 여기다가 정착. 여기 중간 거 여기다 해봐 한번. 여기. 딱 여기 내 핀 딱 코너. 아니 지금 내 핀 왼쪽에. 안돼! 누구 왔어?
얘네도 보면 알지 않을까?
아니 다 거의 다 철거했는데.
왜 안 터져?
아 얘네가
뺐다가 다시 와.
뺐다. 튀어 튀어. 오른쪽 집으로 밖으로 나갔다 오자.
뛰어, 뛰어. 왼쪽 집, 왼쪽 집?
아, 오른쪽 집 밖으로.
어,
연막 누구야?
나 아니야.
젠장.
점착 있어, 나. 쟤네 연막이 쟤네야? 계속 쏘는데?
쟤네야.
그냥 가게 놔두자, 우리.
그러고 싶은데. 아, 얘가 내 앞으로 왔어. 아빠, 우리의 못다한 집 철거를 부탁해.
아니야, 쟤네하고 싸울 때가 아니야. 철거. 거의 다 했는데 지금 이걸.
뭐 챙겨왔어?
근데 이게, 챙겨왔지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죽고 나서 반전할래. 오케이. 일단 죽었고 반전.
어?
아니, 이게 잠깐 오른 거기야, 거기야.
아니, 하나 더 있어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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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깨, 깨끗하다. 깔끔.